뮤직비디오 해석 채널 뮤비DO리뷰.
뮤뷰.
온앤오프 WHY 뮤비 해석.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인간의 기억과 감정이 모두 기계로 안드로이드화된 미래도시. 이곳은 온앤오프 시티다. 완벽해 보이는 세계는 한 사건을 계기로 시스템 에러가 발생하고 그로 인해 세계가 균열되며 감정의 파편이 흩어지게 된다. 기존 세계는 붕괴되기 시작하고 멤버들은 선택을 해야 한다. 신세계로 나아갈 것인지, 기존의 세계에 남을 것인지. Why는 그 선택의 기로에서 멤버들이 겪는 갈등과 혼란의 이야기다. 지금부터 시작해봅시다. 건물 뒤로 하늘의 비행선이 많이 날아다니고 있음. 이곳은 온앤오프 시티다. 달려가는 효진의 뒷모습. 승준이 누군가에게 총을 겨눔. 다시 달려가는 효진의 뒷모습. 짧은 컷들이 교차 편집되며 굉장히 혼란스러운 연출. 감정을 잃어버린 안드로이드 본체. 기억을 잃어버린 감정의 파편. 감정을 잃은 본체인지 기억을 잃은 감정의 파편인지 모호한 것이 포인트. 뮤비 내에서 인물들이 잃어버린 것이 감정인지 기억인지 알 수 없도록 혼란스럽게 뒤섞여 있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음. Why 뮤직비디오는 타임라인이 뒤섞여 있는 교차 편집으로 혼란스럽기 때문에 스토리라인으로 재배치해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또 사라져버리면 다음엔
엔드의 소멸로 인해 시스템 에러가 발생하여 멤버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찾고 있었는지조차 잊어버렸다. 세계가 붕괴되기 시작하고 안드로이드 본체에서 감정의 파편들이 흩어져 나갔다. 그들은 이 붕괴되어가는 세계 속에서 방황하고 있다. 승준은 무너져가는 세계의 폐허 속을 헤매며 자신이 잃어버린 것을 찾으려 하지만 무엇을 찾고 있는지조차 알 수 없다. 효진은 감정이 사라진 채 황폐해진 기찻길에 앉아있다. 무언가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게 무엇인지 알 수 없는 고통 속에서 혼란스럽게 헤매고 있다. 바다 위에 떠있는 와이엇은 무언가 중요한 것을 기억해내려 하지만 그것은 점점 더 멀어져만 간다. 유는 텅 빈 공간에서 혼자 앉아있다. 나는 저 마네킹과 뭐가 다를까? 이션은 빗속에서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자신을 둘러싼 세상을 바라본다. 민규는 텅 빈 공간에 홀로 기록을 읽고 음악을 듣는다. 그들이 잃어버린 것은 무엇이었을까?
정의할 수 없는 어떤 경계의 감정.
시스템 에러로 인해 발생하게 된 변화가 무엇인지 멤버들은 스스로 느끼며 관찰하게 된다. 그들은 여전히 인간적인 행동을 반복하지만 무언가 잃어버린 그들에게는 기계적인 반복일 뿐이다. 감정을 잃은 본체와 기억을 잃은 파편 사이에서 그들이 무엇을 잃어버렸는지조차 확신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다. 그들이 잃어버린 것은 무엇일까? 살아있는 강아지와 마주하는 유. 그러나 그가 느끼는 것은 감정이 아닌 기계적인 분석이다. 유는 자신이 잃어버린 것이 감정임을 깨닫는다. 손에 라디오를 들고 무언가 신호를 기다리던 효진. 이 세계에서 무언가를 찾아야만 한다는 사실은 명확하다. 효진은 떨어지는 소행성을 바라본다.
점점 나 부서지는데
시스템 오류를 자각한 멤버들은 잃어버린 것을 되찾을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남을 것인지 고민하게 된다. 결과가 불확실한 위험한 선택에 대해서 고민하는 멤버들.
깊어지는 걸.
각자의 방식대로 행동하는 멤버들. 승준은 계속해서 해킹을 시도하며 시스템의 오류를 되돌리려 하지만 그 답은 여전히 불확실하다. 세계는 점점 더 파편화되고 감정을 되찾는 길은 끝없이 멀어지기만 한다. 효진은 어두운 복도를 달리며 무언가를 찾고 있다. 그가 찾고 있는 것은 감정일까? 아니면 기억일까? 민규는 기록을 확인하며 무언가 결심한 듯 고글을 착용하고 추적하기 시작한다.
슬픈 기쁨 분노와 증오 사이
시스템 에러로 발생한 오류는 시공간의 균열을 불러오고 안드로이드 본체의 감정은 조각조각 찢어져 흩어지게 된다. 감정을 잃은 안드로이드 본체와 기억을 잃은 감정의 파편들. 이들은 막연하게 서로의 존재들을 서서히 인식하게 되고 있음.
이 모든 걸 알게 해준 건 다 너잖아.
시스템 에러를 빨리 해결하지 못하면 온앤오프시티는 멸망할 것이다. 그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 가지 실험을 시도한다. 반복된 불법 타임워프와 엔드의 소멸로 인해 발생한 시공간의 균열. 그것은 그들을 불완전한 존재로 만들었고 그들은 이 실험을 통해 완전한 자신을 되찾으려 한다. 안드로이드에게 부여된 바코드, 입력된 정보를 리로드하면 감정과 기억이 완전한 상태로 복구되지 않을까? 불법 타임워프를 했을 때처럼 코드를 입력하여 타임워프를 시도해봄.
넌 너무 위험한데 점점 나 부서지는데.
하지만 그들의 실험은 실패했다. 소환된 와이엇의 상태는 완전하지 않음. 이 실험을 통해 알아낸 것은 본체가 조각난 파편을 모아야 완전해질 수 있다는 것. 감정의 파편들은 기억이 사라진 상태. 기억이 사라졌다는 것은 메모리가 삭제되었다는 것. 이는 그들에게 부여된 코드로 소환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함. 즉, 지금부터 새롭게 기록되는 파편들의 기록을 추적해서 하나하나 찾아내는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승준과 효진은 서로 다른 선택으로 의견이 갈라진다. 승준은 무엇이 본체이고 파편인지 명확히 알지 못한 상태에서 성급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위험하다고 판단. 반면 효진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이상의 지체는 멸망을 불러올 뿐이며 빠르게 행동에 나서야 한다고 판단. 시간의 압박과 불확실성 속에서 두 사람은 다른 선택을 하게 된다. 불법 타임워프로 인해 세계 전체로 퍼진 균열 속에서 멤버들은 갈등한다. 시스템 에러는 이 세계의 멀티 유니버스를 불안정하게 만들었고 시간과 공간의 경계가 무너지기 시작했다. 붕괴되고 있는 세계 속에서 타임워프를 반복하면서 다차원의 시공간 속에서도 균열이 가속화됨. 누가 본체이고 누가 파편인지 그들도 알지 못하는 상황. 나와 함께했던 멤버들, 심지어 자신조차도 본체인지 파편인지 알 수 없다. 작은 섬에서 눈을 뜬 이션과 높은 산 위에서 좌표를 확인하고 있는 이션 등 수많은 이션이 등장함. 그중 누가 파편이고 누가 본체일까? 같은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파편인지 본체인지 구분하기 어렵다.
떨리는 이 증상은 뭐죠?
열쇠를 열어 본체를 완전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그룹과 파편일지도 모르는 동료들을 포기할 수 없다는 그룹, 의견 차이로 인한 갈등.
이상해, 낯설지가 않아.
열쇠를 적극적으로 찾아 헤매는 그룹, 고민하고 있는 그룹, 두 그룹으로 나눠지게 된다.
난 좀 더 아파야 하나 봐.
하지만 열쇠를 선택하지 않을 경우 불완전한 그들은 소멸하게 될지도 모른다. 파편이 본체에 흡수되지 못하면 결국 그들은 소멸하게 됨.
난 너로 숨을 쉬어.
파편과 본체들은 각자 다른 생각과 다른 마음으로 움직임. 모든 파편들이 같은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본체가 같은 선택을 하지 않음.
Why, why 네가 좋은 걸까? 점점 난 슬퍼지는데.
열쇠를 모두 모으자 하늘에 큐브가 소환됨. 거꾸로 된 세계가 열린다. 큐브가 나타나고 신세계가 생성되었다. 큐브는 신세계로 가는 문이었고 멤버들은 결국 선택하게 됨. 차원을 넘어 하나의 목표를 위해 모이기로 함.
더 깊어지는 건
큐브를 열어 새로운 세계로 나아가기로 결심한 그들. 큐브가 소환되고 본체들과 수많은 파편들은 신세계로 전송되기 시작함.
넌 너무 위험한데.
효진은 터널 속 큐브를 향해 걸어감. 이 효진은 큐브에 흡수되고 있음. 파편들은 본체를 만나면 흡수됨. 그 순간 그를 바라보고 있던 것은 또 다른 효진이었다. 큐브로 흡수되고 있는 효진이 파편이었던 것. 효진은 자신이 파편일지라도 오류를 바로잡기를 원했던 것이고, 승준은 파편일 수도 있는 동료를 잃지 않기 위해 열쇠를 찾는 것을 반대했던 것으로 추론해볼 수 있음.
점점 난 부서지는데.
혼자 남은 승준의 모습, 본체에 흡수되는 것을 택한 파편 효진. 이것은 감정을 잃은 안드로이드 본체와 기억을 잃은 감정의 파편의 이야기다. 쿠키 영상. 온앤오프 세계관에서 큐브는 곧 퓨즈였다. 큐브가 나타나고 신세계가 생성됨. 큐브가 뜨자마자 신세계가 뿅 하고 생긴 거. 모든 게 퓨즈 덕분이었음. 온앤오프 시티가 위험에 처했을 때 나타나는 큐브. 퓨즈만 있으면 언제든 새로운 세계로 나아갈 수 있다. 뮤비도 리뷰.
뮤뷰.
구독!
좋아요.